자, 13번 문제는 도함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떤 함수가 나와 있고 f'1을 나와 있는데 이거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푸셔도 돼요. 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뭐 요런 걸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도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시간을 빨리빨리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린 요걸 그냥 바로 도함수식을 이용해서 풀어버릴 겁니다. 선생님이 알겠죠? 자, 그럼 얘는 그냥 곱의 미분을 쓰셔도 상관없고 이거를 전개해서 푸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일단 곱의 미분을 이용하신다면 f'(x는 뭐가 되냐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즉 얘는 4x제곱 더하기 5. 요 곱의 미분법 한번 써주고 들어갈게요. 자, 뭐냐면 곱의 미분이라는 건 뭐냐면, 자, fx 곱하기 어떤 gx축 두 다항식의 곱인데 이거를 미분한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리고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요 식을 이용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럼 요거 이용해서 정리하시면, 자, fx는 이렇게 나왔죠. x 곱하기 4x 제곱 더하기 5 나와 있는데 내가 뭐 이 녀석을 뭐 gx, 요 녀석을 내가 hx라고 했을 때 얘는 곱의 미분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겠니? 그래서 얘는 일단 앞에 거 미분, x 미분하면 얼마지? 1이란 말이야. 그지? 그냥 뒤에 있는 거 그대로 4x제곱 플러스 5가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시면 4x제곱 미분하시면 8x가 될 거고 상수는 미분하면 날라가죠. 그래서 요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 미분한 거예요? 미분? 등호 들어가면 안 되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f'1은 여기다 이제 1만 넣으면 되겠지, 그지? 자, 여기 첫 번째 거를 집어넣으시면 9 나오고요. 두 번째 걸 집어넣으시면 8 나오니까, 아, 얘는 17이구나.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근데 요 정도의 식은 되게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바로 전개를 하세요. 전개할 수 있으면. 그래서 얘는 뭐 fx는 4x 세제곱 더하기 5x다. 그래서 f'(x는 12x 제곱 더하기 5구나. 그래서 f'1은 얘는 12 더하기 5니까 17이구나. 이렇게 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즉 식이 조금 간단하시면 이렇게 다이렉트로 전개해서 푸시는 게 좋고요. 식이 좀 복잡하다, 만약에 뭐 2차, 3차의 곱으로 돼 있다 그러시면 뭐 이런 식으로 곱의 미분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13번의 정답은 5번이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